물놀이장접수한다. 개틀링건과 페이스 쉴드. 여러분, 이 개틀링 전기 물총 장난감을 만났습니다. 정말 강력한 성능으로 최대 36피트까지 쏘는 이 물총은 여름 수영장 파티의 주인공이 될 거예요. 대용량 탱크 모드로 끊임없이 물을 공급할 수 있고 LED 조명 효과까지 있어 발사할 때마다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내구성도 뛰어나서 해변이나 수상 파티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물총은 어린이부터 성인까지 모두에게 완벽한 선물입니다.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지금 바로 개틀링 전기 물총으로 신나는 여름을 준비하세요. 여러분, 이 보호 페이스 쉴드 선글라스는 정말 대단한 제품입니다. 경량 디자인으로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어요. 밖에서 자전거를 타거나 운동할 때 이 고글이 얼굴을 완벽하게 보호해줍니다. 김서림 방지 기능 덕분에 시야도 맑고 어떤 날씨에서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합니다. 또한 인체 공학적 설계로 장시간 착용해도 불편함이 없어요. 눈, 코, 입을 모두 안전하게 감싸주니 실내외 활동에 안성맞춤입니다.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여러분의 라이딩이 더욱 즐거워질 거예요. 여러분, 이 제품은 바로 김서림 방지 풀 페이스 보호 마스크입니다. 이 제품은 정말 대단합니다. 사용해본 분들이 모두 찬사를 보내고 있는데요. 디자인이 멋지고 착용감이 뛰어나며 무엇보다도 김서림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매력적입니다. 포장도 완벽하고 실제로 받은 모습도 광고와 똑같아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고 여러 곳과 비교했을 때 이만한 가치는 없다고들 하십니다. 안전 안경으로서의 역할을 확실히 해주며 착용 시 시야가 넓어져 만족도가 높습니다. 여러분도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완벽한 보호를 원하신다면 이 마스크가 정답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시고 안전하고 편안한 경험을 즐기세요.